안녕하세요. 정하준입니다. 어, 근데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. 아, 저 오늘 이 게임이 처음이어서 목숨을 열 개로 해보겠습니다. 됐고, 에이, 어허. 아이, 죄송, 죄송. 분, 분, 분. 우허, 허타, 헛. 그래도 마리오 게임은 저 한때 했습니다. 하이어, 하이퍼, 아이포, 아이코, 흐. 아직도 닌텐도 마리오를 갖고 있는데 못할 리가. 아, 흐, 으아, 아이고. 아, 왜 이렇게 어렵지 마리오가? 원래 이렇게 쉬워야 정상인데. 하이, 거기서 됐어. 아이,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마리오 진짜 진짜 초보예요. 진짜 사실대로 말하자면요, 저 진짜 마리오 초보거든요. 그러니까 죄송합니다. 마리오 진짜 초보거든요. 조금 답답하신 면이 있어도 좀 이해 부탁드립니다. 이런 컴퓨터 마리오는 처음이야 진짜. 이런 컴퓨터 마리오 요새 재밌다고 해서 해봤는데, 요새 사람들이 요새 어린이들이 좋아한다고 해서 해봤는데 저작권 개쉬운데. 어, oh my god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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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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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집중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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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중해. 아, 아, 진짜 내가 생각해도 나 실력이 진짜 없나봐. 어이, 아, 이번엔 어떻게 된 게 이렇게 게임이 쉬워 보여도 어렵네. 제가 마리오가 처음이어서. 아이고, 아이고. 마리오 처음인 사람한테 너무한 거다. 아, 진짜 난 마리오가 너무나. 아, 어이, 어이, 이봐 친구. 오케이. 이, 어이, 어이. 니 이제 좆됐다. 나 이제 제대로 간다. 흐, 파상, 파, 파상, 아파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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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상, 파상, 아파상, 아파상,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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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아이, 뭐야? 아, 이거 버그 수정해야 되는 거 아니야, 진짜?
빠상. 아이고. 빠상. 흐. 으. 진짜 나 아직 김치찌개도 못 먹었. 아빠라 코코넛볼. 코코넛볼. 어. 이 못돼 먹은 자식들아! 아, 이 못돼 먹은 자식들아! 아, 다 뒤졌어! 아이고, 아이고, 점프가 안 돼. 으아! 아다다다다다다다! 어, 어, 허. 죽었다. 여건 이렇게 따다다다다다다다다. 내가 옛날에 어렸을 때 했던 게임이 생각나. 아이고, 샹. 내가 어렸을 때 이런 게임도 없었지. 어, 목숨 빵개? 나 뒤졌다, 이제 여기서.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십시오. 제게 기회를 주십시오. 제가 아직 첫째여서 그럽니다. 제발 아직 한 번의 기회가 남아있어. 좋아. 여러분들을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. 이 나쁜 녀석들. 흐, 흐. 다다다다다다다. 죽었다. 따다다다다다. 빠상. 따상. 오케이. 예. 어때요? 보셨죠? 이제 실력이 나오네. 아까 전에 적응이 안 된 선이에요. 이건 아직 시... 뭐지? 아, A하고 S하고 같이 누르면 점프가 높게 되구나. 그냥 이제 알겠어. 아까 전에 운발로 깬 거였어. 이제 알겠어. 버섯 먹고 빠상. 그리고 이 자식 빠상 밟고 다시 이거 빠상 빠상 먹고 간다. 아이고 아이고, 내 목숨을 바쳐서. 빠핫 빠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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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따따 하 추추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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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할 망할 망할. 어, 노노노노노. 쟤한테 걸리면 나 바로 좆되는 건데. 쪼또마테 따다다다다다다다. 빠사. 으아, 뒤졌다 살았다. 나타났다. 어, 우와, 날아다니는 거북이 처음 보는데.
아, 저거 말고 더 신기한 것도 있다고요? 진짜로? 쩌는데? 아이고, 저 거북이. 나 이제 다 알았어. 이거 패턴. 하, 넌 별것도 아니야. 하. 가. 빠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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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서. 넌 별것도, 어, 어. 넌 별것도 아니야. 헛. 헛. 좀 머리를 쓰면 아주 간단한 게임입니다, 여러분. 날개 달린 녀석은 별것도 아니에요. 그냥 이렇게 두두두둔 두두두둔 두둔 두둔두둔 먹고 꿀꺽. 뚜뚜뚜. 오케이. 아이고. 아유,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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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바사, 아, 이거 어떻게 올라가? 이렇게? 이렇게 올라가라고? 이렇게 해서, 이렇게? 아, 이렇게? 아하, 이제 알겠다. 아이고, 이렇게 해서, 이렇게, 아이고, 뭐야? 핫. 이렇게 해서, 이렇게, 아이, 아이고, 아이고. 이렇게! 아이씨. 안 먹어! 치사해서 안 먹어. 붕붕붕. 꼭 이 소리가, 오, 저 신기하네. 오, 이 녀석도 한 방이네. 별거 아니네, 얘도. 이 슈퍼 마리오가 있는 한 별거 아니네. 이 오렌, 이, 이, 아, 이, 이 강력한 마리오만 있으면 돼. 가. 이 마리오만 있으면 난 천하무적이었다. 흐! 빠상! 아이고, 빠상! 아이, 안 뒤졌네. 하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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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! 아, 깜짝 놀라서 엄마야가 나왔어. 허. 흐. 역시 아까 전보다 실력이 좋아졌어. 빠삭. 아, 빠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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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삭. 헛. 추, 추, 추. 푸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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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스. 오케이. 꽃 먹고. 하이, 핫. 아이, 뭐야! 아, 진짜 이 게임 진짜 빡치네. 아이, 아이, 상당히 빡친 게임이네. 아, 어떠냐?
좀 죽어! 아! 좀, 좀 죽어! 아, 아이고. 아이고, 여러분, 저 좀 살려줘요. 아, 나 이것만 하고. 난 이걸 꼭 끝까지 깨겠어. 이 맵의 마지막을 꼭 보고 말겠어. 꼭 이 맵의 마지막을 볼 겁니다, 여러분. 저는 꼭 이 맵의 마지막을 볼 겁니다. 이, 이 맵의 끝을 보고 말 겁니다, 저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죽다 살았다. 아이고. 아. 빠바, 빠바, 빠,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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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한 번 속지, 두 번 속진 않아. 아이고, 아이고, 나 죽는 줄 알았네. 아이고, 아이고, 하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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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여. 흐! 어이, 뭐야? 어, 이거 뭐지? 이 버그 뭐지? 방금 전에 저 안 떨어졌잖아. 안 떨어졌는데? 뭐지? 이 버그는 뭘까? 이런 쓰레기 같은 버그, 이런 쓰레쉬 같네. 이거 쓰레쉬야? 무슨 쓰레쉬 같이 만들었어. 아씨, 쓰레쉬 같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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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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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여. 아! 아, 이거 맵이 진짜 기네. 아, 진짜. 저 망할 놈의 맵. 아, 이거 슈퍼마리오 부셔버리고 싶다. 아, 운영자 나와보라고 해봐, 씨. 이거 망할 놈의 게임이네. 뭐, 아까 전에 버그 때문에 죽지 않았나. 어씨, 또 버그 걸리는 줄 알았네. 또, 뒤, 또 죽는 줄 알았어. 아, 뭐야. 아, 아, 진짜. 여기서 죽으면 나 진짜 에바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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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, 나 여기서 죽으면 손, 나 여기서 죽어도 끝까지 간다, 나는. 난, 난 죽는 한이 있어도 난 저승길까진 간다. 으, 으, 다섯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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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섯. 대부분 네이버를 거의 폐인이시면요, 이 게임이 무슨 게임인지 거의 아실 건데.
오케이. 꺼져. 됐어. 어, 됐어. 목숨 두 개뿐이지만 됐어. 아비야. 오케이, 실력 좋아졌어. 야! 어, 뭐야? 어? 이거 망할 놈의 게임 아니야? 어떻게 사람을 이렇게 갖고 놀 수가 있지? 어떻게 이걸 다 깼는데? 어떻게 이걸 다 깼는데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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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아! 안 된다고! 안 된다고! 아니, 아니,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. 나 여기서 죽으면 진짜 포기할 수, 포기할 수밖에 없어. 이거 버그 때문에 안 돼. 여기서 죽으면 버그 때문에 이젠 더 이상 안 돼. 내 컴퓨터가 문제가 아니라 이건 버그 문제야, 버그. 이건 버그 문제야. 특히 쓰레쉬 막, 쓰레쉬 같은 버그. 진짜 쓰레쉬 같다, 버그가. 아, 진짜. 그 여러분, 바이.